안녕하십니까? 이전 동영상에서 밝힌 것처럼 어머님이 건강검진에서 유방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몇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다른 것은 사용해보지 않아서 말씀드리기 어렵고 저는 건강검진을 받고 있습니다. 전에는 여의도에 있는 KMI에서 받다가 지금은 우리원 헬스케어에서 받고 있습니다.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연금공단으로 들어가시고요. 주요 사업 그리고 제휴복지를 클릭하겠습니다. 제휴복지 서비스 바로가기를 클릭하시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행이나 숙박 여러 가지 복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사용해 보지 않은 것들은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강관리를 클릭하시면요. 연금공단과 제휴가 된 업체가 보이게 됩니다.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KMI는 여기에 있는 것이고요. 한국의학연구소라고 하고 여의도에는 보통 증권회사 직원들이 많이 건강검진을 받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건강검진을 받고 있는 병원은 우리원 헬스케어입니다. 우선 요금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대 요금표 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왼쪽에 PDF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고요. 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KMI의 우대 요금표가 보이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원이 있고요. 여의도가 있고 여러 지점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금을 보시면 기본형은 15만원이고 고급형은 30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형을 보시면 위 검사에서 택 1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기본적인 검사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 내시경 추가 비용이 없다라는 것도 있고요. 고급형 30만원인 경우에는 조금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많은데요. 위쪽에 보이시는 부분에서 택 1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다시 택 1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 검사에서도 택 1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기본형 검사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셔서요. 우리원 헬스케어의 요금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클릭하시게 되면 왼쪽 하단에 PDF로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데요. 고급형은 24만원이고 프리미엄은 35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받았던 건 2021년도 12월 달이었는데요. 24만원으로 했고 2년 전인 2019년도에는 99,000원 기본형이 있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건강검진을 조금 더 실용적으로 받을 수 있었는데요. 21년 12월에 갔었을 때는 기본형이 없어졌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고급형 한번 보시면요. 뇌 MRI, MRA, 그리고 특수검사 중에서 택 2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CT 검사에서 역시 택 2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시면 위장 검사에서 택 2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뇌 MRI를 찍었고요. 그 다음에 저선량 흉부 CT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위장 검사에서는 일반 내시경을 하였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일반적인 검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리미엄을 보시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조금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기공명 영상에서 그리고 유전자 검사에서 택 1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특수검사에서 택 1, 그리고 CT 검사에서 택 1, 그리고 위장 검사에서 택 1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원 헬스케어의 건강검진 결과 보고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편으로 받을 수 있고 PDF로 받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PDF로 받았습니다. 맨 처음에 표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위쪽에는 소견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정밀검사를 받아달라라는 이야기고요. 실제로 뇌하수체 하부에서 혹이 있다라고 해서 저는 근처 백병원에 가서 다이내믹 MRI를 받았었습니다. 다행히 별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면 추적검사를 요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내려가시면 관리를 요하는 내용을 적어둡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검사 결과를 보여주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4년, 17년, 19년, 그리고 21년 이렇게 검사 결과를 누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건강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를 보시면 알겠지만 쭉 넘겨보겠습니다. 네, 21쪽에 달하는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바쁘다는 핑계로 그리고 거리가 멀다라는 핑계로 근처에 있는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거나 아니면 조금은 돈을 지불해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는데요. 검사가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도 많고요. 검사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조금 더 비용을 지불하고 건강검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50을 살아보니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